마감했습니다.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설을 이제 하루 앞두고 어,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 발언이 금리 자극하는 모습 나왔고, 이러한 부분들이 경기 심리를 유지시키면서 대형 기술, 대형 기술주 중심으로 매물 출회가 이어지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다만 이제 아직까지 유지되는 이제 기술주의 이제 낙폭 과대 시 반발 매수 흐름과 또 이제 에스앤피 글로벌 등 제조업 지표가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것이 이제 증시 하단을 좀 지지하는 모습 보였고, 러셀 같은 중소형주는 이제 이러한 제조업 기대감에 상승 마감에 성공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이제 금요일 발언이 있었던 이제 보스틱 총재와 그다음에 어, 해맥 총재 그리고 슈미드 총재는 좀 전반적으로 좀 향후에 더 데이터를 확인할 필요가 있고 물가에 대한 압박이 여전히 존재한다고 발언하면서 매파적 기조를 유지하는 모습 보였고, 금요일 발표됐던 에스앤피 글로벌 피엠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 부분이 이제 컨센을 크게 상회하면서 확장 국면에 진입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또 이제 삼십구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면서 이러한 기업 단위는 좀 기대감을 유지시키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종목 보시면 월마트가 실적 발표 이후에 어, 좀 하락하는 모습 보였는데, 매출은 좀 컨센을 상회하는 반면에 이제 이피에스 단에서는 컨센을 하회, 하회하면서 이런 비용 단의 좀 이슈가 발생하는 부분에 대한 우려가 좀 이제 주가를 압박하는 모습 보였고, 어, 이제 기업 단에서는 이제 구, 구조조정 비용과 보험금 청구 등의 부분을 좀, 부분이 좀 순이익을 압박하고 있다고 언급하는 부분 보였는데, 이제 좀 시장에서는 좀 관세에 대한 부분을 좀 주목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보잉은 이제 중국과의 최대 오백 대 항공기 판매 협상 중이라는 소식에 어, 이제 상승하는, 어, 상승하는 흐름 보였으나 이제 매물 출회되면서 약보합 마감하는 모습 보였고, 어, 에이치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건 스탠리가 어, 매, 매수 리포트 이제 발표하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매수 리포트 내부 어, 중에서는 이제 에이아이 부분에 대한 부분과 좀 제품 단에서의 성장성을 언급하는 모습 보이, 보이면서 좀 강한 좀 상승 압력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상입니다.
방산?
<clears throat> 어, 매니저분들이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게 뭐 종전하면은 어떻게 되냐 인데 그런 내용도 넣었고, 이제 multiple 조정하면서 이제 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낙폭이 컸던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 자동적으로 예, 티피는 이제 하향을 했지만 예, 투자 의견은 지금 올라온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투자 의견 상향 홀드에서 예, buy로 상향을 했습니다. 예, 특히 이제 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분, 이 분기 실적이 안 좋았던 게 계절적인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어, 대규모 수주가 있었어요. 그래서 개발 관련된 충당금을 많이 쌓았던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사-, 이 분기에 수주가 많았기 때문에 사 분기에 수주가 조금 덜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개발 관련 충당금 설정도 예, 적을 것이라고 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진율 개선을 전, 개선을 전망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 종전에 따라서 기본적으로는 투자, 투자 포인트 자체는 변동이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결국에는 글로벌 방위비 인상 트렌드가 꺾여야 되는데 종전이랑은 크게 상관없는 지금 러우 전쟁 존-, 종전은 그런 이슈이다라고 보고 있고, 어, 이유는 기본적으로, 어, 팔월 십오일에 미국, 러시아, 알래스, 미국이랑 러시아가 알래스카에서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주된 내용은 이제 돈바스 지역에 대해서, 어, 완전히 이양을 하겠다는 조건 하에, 하에 종전을 요구를 했는데, 이게 사실 돈바스 지역이라는 것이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그렇고 러시아 입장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좀 전략적인 요충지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전선이 형성이 돼 있는데 돈바스 지역을 보시면은 여기 이 지역을 제외하고는 러시아가 다 지금 점령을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을 러시아가 가져가게 되면은 이제 우크라이나 중부 그리고 북부로 진출이 훨씬 더 용이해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어, 이유, 이유 입장에서도 그렇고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굉장히 받아들이기가 어렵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협상이 빠르게 성사가 되긴 어려울 것이라고 보고 있고, 이제 휴전이 된다고 해도 사실은 지금 돈바스 지역을 러시아가 팔십 퍼센트 이상 먹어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우크라이나한테 전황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고요. 이제 휴전이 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어, 러시아에게도 만족할 만한 그런 조건이 제시가 돼야지 종전이 될 텐데, 어, 그렇기 때문에 globally 지정학적으로 봤을 때는 외, 강대국 간의 외교 논리에 의해서 국제 질서가 흘러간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아닌가. 그래서 어떤 케이스든지 간에 방산물자 수요는 지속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음, 반도체?
좀 최근에 다시 주목해 볼 만한 좀 작은 스몰 캡 소부장 중에서 저희가 좀 제시를 하고 있는데 어, 인텍플러스입니다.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에 사실 그동안 실적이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하면서 주가가 많이 조정을 받아서 어, 고점 대비 거의 한 삼분의 일 토막 정도 나 있는 상황이에요. 다만 최근에 조금 주목할 만하다라고 판단하는 게 이제 모멘텀이 다수 존재를 합니다. 일단 주요 고객사가 첫 번째로는 기판인데, 기판 업황도 최근에 좀 회복이 되고 있어서 국내 기판 업종들도 좀 주가가 반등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가장 큰 게 이제 북미 인텔 쪽인데, 삼성 파운드리가 이제 최근에 수주한 테슬라 것도 어, 패키징 같은 경우에 인텔이 담당을 할 예정입니다. 어, 동사 같은 경우 이제 인텔향 단독 공급 업체였던 만큼 관련해서 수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대만 현지 퀄 테스트가 어, 시작되었고, 초기에는 이제 오삿향으로 나가겠으나 추후에는 파운드리 직납까지 좀 확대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구조조정이 진행되면서 직원 수가 이제 작년 사 분기 삼백육십오 명 대비해서 현재 이 분기 이백육십일 명까지 크게 축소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고정비나 아니면 급여 같은 게 상당히 좀 절감이 되어서 현재 이제 이 분기 이백오십억 수준이면은 어, 흑자 나올 수 있는 비이피 수준이 많이 내려온 상황이고요. 실적도 turnaround 하고 있고 관련된 모멘텀도 많이 있어서 좀 주목할 만한 시점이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valuation 같은 경우에도 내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열세 배면은 사실 검사 장비 치고는 그렇게 비싼 value는 절대 아니다라고 보고 있어서 어, 저희 좀 선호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정유화학?
네, 석유화학 구조조정 이제 이슈가 있는데요. 어, 구조조정 내용은 어, 일단 뭐 이천십 년대에는 미국의 신정, 신증설이 되게 많았고 이천이십 년 전후로는 중동이랑 중국에서 이제 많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공급 과잉이 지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고, 이거는 주지하다시피 이제 한국 석유화학들이 포함된 commodity 화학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지금 심각한 불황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천, 어, 이십 일에 정부가 이제 관계장관 회의를 열고 이 구조 개편 방안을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요. 어제는, 어, 은행연합회관에서 금융권이 모여서 관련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구조조정의 목표는 과잉설비 감축이랑 그다음에 commodity 중심으로 이제 그 생산이 되고 있는 이 포트폴리오에서 고부가로 이제 탈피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 과잉설비의 감축은 이게 이제 핵심인데, 어, 엔씨씨라고 하는 납사 cracking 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 열 개 기업에서 약 이제 한국 capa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준을 감축을 해라라는 거고요. 어, 고부가 제품 전환은 이건 사실은 뭐, 어, 추후에 두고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목표로 해서 금융이랑 세제를 지원을 하겠다. 단 연말까지 이제 구체적인 계획을 자구안을 마련을 해라. 그러면 우리도 그거를 보고, 어, 금융세제 연구개발을 지원을 한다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에 따라서 지금 금융당국은 이제 석화기업들의 금융권 위험 노출액은 현재로서는 한 삼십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자구 계획을 수립해서 발표하는 게 연말이니까 이걸 보고 타당성을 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여신 회수나 이런 거에 정상적으로 돌입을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는 어떤 정부에서 지금 석화 구조조정에 이제, 어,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한 거고요. 하지만 이건 결국은, 어, 기업들 간에 이게 굉장히 많이 열-, 얽혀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계획이 어떻게 나올지는 연말까지 봐야 되는 상황이고, 이 이후에 확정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여신 회수가 들어간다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유동성에 대한 어떤 그 산소호흡기를, 어, 붙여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그러면 이백, 아, 이십오 퍼센트를 삭감을 하면 업황이 개선되냐? 저는 조금, 어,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금 글로벌 에틸렌 capa가 이억 오천만 톤 정도 수준입니다. 근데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못 돌리고 있는 추가 공급이 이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그래서 국내 삼백팔십만 톤을 이걸 컷하는 거는 글로벌 capa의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뭐 한국에서 아주 소폭의 contract price에 플러스 알파가 소폭으로 나올 수는 있겠지만 contract price가 연동되는 거는 벤치마크 가격이고 벤치마크 가격은 아시아 평균 가격이기 때문에 아시아 가격이 그렇게 올라올 가능성은 낮다. 그래서 어제 뭐 롯데케미칼 십이 퍼센트 오르고 했는데 이거는 결국은 시장에서 굉장히 이제 그동안 많이 조정받은 섹터 그리고 많이 비어있는 섹터에 대한 관심인 거지 이게 펀더멘탈을 바꿀 수 있는 어, 이벤트는 아니고 트레이딩의 이벤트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세제?
네, 원자재 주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유가 관련해서 어, 어, 지금 다시 육십 불대 초반까지 유가가 내려온 상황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어, 지난주에 이제 이아이에이 월간 보고서에서 어, 내년에 사십 불대까지 유가가 하락할 것이다 라고 어, 전망치를 어, 급격하게 상-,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당, 당초에 에, 전월 유가 전망치가 오십오 불 정도였는데 이게 사십팔 불로 어, 급격, 어, 대폭 하향 조정됐고요. 아, 이아이에이가 이렇게, 에, 전망치를 변경하기도 하는데 실제로 전망치 변경에 있어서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어, 이례적인 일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유가 전망 급격하게 하향한 배경은, 어, 당연히 이 오펙 플러스의 공급이 가장 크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오펙 플러스가 어, 지금, 어, 올해 사월부터 시월까지 이백오십만 배럴, 일, 하루 이백오십만 배럴을, 어, 증산을 하면서 이 스케줄을 상당 부분 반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올해 공급 과잉 전망이 오월 달만 해도 한 사십만 배럴, 하루에 사십만 배럴에서 지금 팔월 백육십만 배럴로, 어, 상향 조정됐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백육십만 배럴 석유 재고가 축적된다는 의미이고, 어, 이에 따라서 오이시디 재고 전망도, 어, 이렇게 그림 오에서 보시듯이 급격하게 상향 조정됩니다. 그러면서, 어, 결국은 이런 부분이 이 유가의 하향 조정을 이끌었고, 네, 다만 여기서 이제, 에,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팔월 보고서에서 하나 의심스러운 부분은 이게, 어, 전반적으로 이제 공급 측면에서 상향 조정되면서, 어, 재고가 늘 것이다, 그러면서 유가가 하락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는 부분인데, 이천이십사 년 석유 수급 통계치가 굉장히 큰 폭으로 수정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사 년에 에, 에, 당초에 이천이십사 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어, 수급이 균형을 나타낸 것으로 그렇게 평가를 했었는데, 에, 올해 팔월에, 에, 작년에 이, 이 통계치를 한 삼십만 배럴 정도, 어, 상향 조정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 공급 과잉으로 조정을 했고, 이런 그 수정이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통계에도 반영되면서 결과적으로, 어, 유가의 급격한 하향 조정의 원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과거에도 이런 수정, 통계치 수정이 있긴 했습니다만 최근에 조금 의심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죠. 뭐 여러 가지 통계에서. 근데 이 석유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공급 전망 상향 조정하면서 어, 유가를 하향 조정했다. 사실 트럼프 정부에서는 굉장히 인플레이션 압력 때문에 유가가 낮아지길 바라고 있고, 어, 이아이에이는 미국의 대표적인 이제 에너지부 산하의 기관으로서 어, 이런 약간 정부의 입김에 맞춰서 이렇게 하향 조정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 다만 이제 이아이에이 전망치를 이렇게 반영을 해보면 어, 유가가 그러면 어디까지 하락할 수 있을까라고 보면 어, 한 향후 십 개월 정도를 에, 봐서 아, 거의 대략 한 오십 불 선까지는 어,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에, 전반적으로 어, 원유 재고가 어, 이제 석유 재고가 어, 증가하면서 어, 더블유티아이 forward curve가 어, 지금 현재 backwardation이 굉장히 완화되고 있고, 어, 향후에 이제 contango로 변, 변하면서 유가가 오십 불까지는 하락할 수 있다. 또한 이 지금 공급 과잉의 시기를 보면은 올해 사 분기에 공급 증가 요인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제 그림 십일 번에 보시면 올해 사 분기에 예, 과거 대비해서 엄청난 이 공급 증가 요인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 어, 브라질, 가이아나 이 세 국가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증산이 사 분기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뭐 전반적으로 어, 내년 음, 이 분기 오십 불대 유가 하락을 예상하지만, 어, 올해 사 분기나 내년 일 분기 요 사이에 유가가 급격하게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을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코멘트 있으신 분?